안녕하십니까. 로또 칠인방입니다. 로또 천백칠십 회 당첨 예상번호에 대한 최종 분석자료 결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로또 칠인방이 당첨번호 예상하는 방법은 번호별이 아니라 뭐 그동안 당첨이 안 나온 그룹들 중심으로 그 그룹들에 속해 있는 번호들 추려내서 그게 한 열다섯 수가 어쨌거나 만들어지면 그 열다섯 수로 만들어지는 최소 조합표 구십 개를 만들어서 그걸 여러분들하고 공유하고 있었습니다. 지금까지는 이 아흔 개, 아흔 개를 각각 열 개씩 아홉 개의 패턴을 만들어서 여러분들하고 공유를 했는데, 이제는 어느 정도 이제 틀이 좀 잡힌 거라는 제 나름대로의 이제 분석이 그 이제 어떤 그 선이 서서 앞으로는 이 구십 개 중에 이러저러한 여러 가지의 그 지금 이 각 해당 맞는 어떤 조건에 맞는 그러한 조합들만 삼십 개를 추려내서 그걸 여러분들하고 공유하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이제는 최소 조합표 구십 개도 아니고 다시 거기서 추려낸 삼십 개를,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나눠드리는 패턴은 열 개씩 드린다면 세 개의 패턴밖에 없는 겁니다. 세 개의 패턴. 뭐 그렇게 해서, 어, 저희들이 당첨에 대한 방법을 좀 늘려가 보는, 가끔은 그, 어, 한 개라도 되는 쪽으로 생각했는데 그거보다는 여러 개가 되는 게 더 낫지 않겠느냐, 뭐 이런 논리로 이제 방법론을 좀 바꾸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천백칠십 회 내용을 좀 보면, 음, 지금 현재 지난주에도 또 이제 한번 이렇게 간혹 가다 보면 여러분도 느끼고 계시겠지만 어떠한 갈등이나 변곡점이 오게 되면 이 각 그 그룹을 이 분으로 등분을 해 갑니다. 즉 지난 회차도 일, 일 분, 그러니까 일사, 자, 일 블럭하고 이 블럭, 삼 블럭이 각각 두 개씩 나와서 공평하게 나눠 가졌고, 지금 오 주 전에도 그렇습니다. 오 주 전에도 두 개씩, 두 개씩, 두 개씩. 그리고 지금부터 따지면 또 사를 더해서 구 주 전에도 다시 한번 이렇게 평등치로 갔고, 그 앞에도 있었습니다. 뭐 요런 식으로 한 번씩 정리가 되는데 저희들이 결말을 못 본 게 있습니다. 어쨌든 최근, 최근의 숫자를 보면 일에서 십오까지 숫자가 좀 모자랍니다. 그럼에도 오십이 주까지 따지면 일 블록에 있는 일에서 십오까지 숫자가 제일 많이 나온 편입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장기적으로나 단기적으로 볼 때 이제 조금 두 주 정도에 가 있는 게 삼십일에서 사십오 번까지 번호 되겠습니다.
이제 시간별로 당첨된 이유를 보면 지금 최근 당첨수나 단기 미출수나 이제 그 비율이 비슷비슷해졌습니다. 단지 최근 당첨수가 단기적으로 볼 때 조금 좀 모자라게 들어와 있다. 뭐 이 정도만 느끼시고, 그리고 이제 갑니다. 좀 세부적으로. 어, 연속된 세 개 번호를 하나의 그룹으로 놓고 봤을 때 열다섯 개 그룹이 나오는데, 지금 이들 그룹 중에서 사 주, 오 주 이상 지금 안 나온 그 그룹이 몇 개 되면 일 셀 무려 육 주입니다. 그리고 여기 내려가면 오 셀 뭐 얼마 안 되지만 삼 주를 지금 안 나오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육 셀 역시 오 주차 지금 꽝입니다. 그리고 저 밑으로 가서 십오 셀에 있는 사십삼, 사, 오가 사 주째 지금 안 나오고 있습니다. 따라서 이번 회차에 어쨌거나 여러분들이 일단 관심 있게 봐야 될 거는 일, 이, 삼, 십삼, 십사, 십오, 그리고 십육, 십칠, 십팔에 사십삼, 사, 오가 되겠습니다. 근데 이제 이거는 잘게 쪼개 놓고 본 거고 조금 크게 쪼개 놓고 봅니다. 보고 봤더니 지금 연속된 다섯 개 그룹을 하나 나눠 놓고 볼 때 이 사 그룹, 즉 십육, 십칠, 십팔, 십구, 이십이 속해져 있는데 이 십구, 이십은 해당 사항이 없어요. 이거가 지금 현재 중복이 되고 있고 단자리는 지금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. 그러다 보니 이 소분류, 대분류로 나눴을 때 어쨌든 현재 중복되는 건 십육, 십칠, 십팔은 무조건 몰고 가야 되지 않겠냐 싶은 생각이 들고, 시점별, 시간별로 볼 때 이제 여러분들이 꽉 막혀져 있는 걸 느낍니다. 여기도 꽉 막혀 있고 여기도 꽉 막혀 있고, 이제는 각자가 갖고 있는 분포율에 대한 해당 숫자로 저희들이 몰고 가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. 그래서 이번 회차는 어쨌든 이러저런 이유로 칠 주차에 나름대로의 숫자를 좀 걸어봅니다. 칠 주차에. 개수도 다섯 개나 있고 나름대로 확률도 많이 떨어져 있는 터기 때문에 칠 주차에 있는 번호가 한 개 정도는 나올 수 있지 않겠나. 근데 이제 이게 공교롭게도 뒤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는 앞에 있었던 부록에 있는 번호들, 부록들 중에 지금 삼 주, 사 주 안 나와 있는 번호들하고 지금 일맥상통한 번호들이 몇 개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말씀드린 그 팩터들을 각 항목별로 이렇게 비교해 보면 이제 그림 같은 이런 표기가 나오는데, 어쨌든 여기서 보면 단자리는 뭐 해당 사항들이 거의 없다. 그러니까, 그러니까 그거 빼고 생각해 봤다 라고 이제 여러분들이 감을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최종 결론입니다. 결론적으로 최근 당첨수 스무 개 중에서 일곱 개, 미, 단기 미출수 열여덟 개 중에 일곱 개, 그 다음에 이제 장기 미출수 한 개. 그리고 옆에 있는 거는 이것들이 시간별로 돼서 뒤죽박죽 돼 있어서 그걸 일 년 번호로 표기해 놓은 게 옆에 있는 숫자가 되었습니다. 아마 이게 육, 둘, 넷, 여섯, 육, 사, 오가 되겠네요. 육, 사, 오, 여섯 개, 네 개, 다섯 개로 분포를 좀 한 것 같습니다. 자, 아, 그 지난 회차 다소의 소정의 성과가 있었기에 지난 회차 잠시, 어, 복구, 복귀를 좀 해봅니다. 지난 회차 당첨번호가 오 번, 십이 번, 이십사 번, 이십육 번, 삼십구 번, 사십이 번이 나왔고, 그 보너스로 이십 번이 나왔는데, 결국 저희들이 만들어놨는 열다섯 개의 번호들 중에는 오 번, 십이 번, 이십사 번, 사십이 번이 이제 당첨이 됐습니다. 자, 열다섯 개의 번호 중에 이제 네 개가 됐는데, 그랬을 경우에 이제 어떤 현상이 생기냐. 여러분들한테 제가 아홉 개의 패턴을 나눠드렸습니다. 왜? 구십 개의 최소 조합표로 만들었으니까. 그 중에 이제 이 번 패턴 받으신 분 오 등 됐고, 삼 번 패턴도 오 등이 일단 됐고, 그 다음에 사 번 패턴, 그 다음에 칠 번, 팔 번, 구 번, 즉 여섯 개의 패턴이 오 등이 기본적으로 확보를 하고 한 겁니다. 그러니까 오 등 중에는 이제 여기 자동이 있기 때문에, 자동이 있기 때문에 아마 이들 분들 중에는 사 등이 되신 분도 꽤 있을 걸로 보입니다. 즉 특히, 어, 패턴 넘버 팔 번과 구 번은 오 등을 두 개씩이나 이제 확보를 해 가고 있었기 때문에 그런 그 사 등도 좀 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. 이제 이게 이제 제 목표는 이제 이 중에 어쨌거나 번호를 열다섯 개 중에 다섯 개나 여섯 개까지 이제 맞춘다면 이런 이제 나름의 의외의 결과들을 생기, 만들 수 있겠다라고 해서 그것을 목표로 지금 계속 하고 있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자, 천백칠십 회 구성을 보면 일에서 십까지가 지금 세, 일에서 십까지의 숫자가 지금 세 개가 있고, 십일에서 이십까지가 다섯 개입니다. 따라서 <coughs> 이십 번까지 번호가 여덟 개니까 반을 차지하고 있는데, 이번 회차는 십 번대, 십 번대가 중심이다. 이렇게 좀 여러분들이 느끼시면 될 것 같고, 자, 이제 고정수의 문제입니다. 고정수는 우선 항상 가는 방법이 일단 셀들 중에 장기적으로 좀 비어져 있는 셀에 좀 속해져 있어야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단자리 중에 좀 나올 만한 단자리인데, 단자리는 이번에는 해당 사항은 없습니다, 딱히. 근데 이제 이러저러한 확률적 게임으로 좀 가능성 있는 게 일 번, 이 번, 육 번, 그 다음에 이제 십 번. 뭐 요렇게 되다 보니 요런 것들이 좀 섞여져 있는 조건들을 따져서 좀 물고 가봤더니 이 번, 십삼 번, 십육 번, 사십삼 번. 즉 칠 주차, 칠 주차에 있는 번호들로 뭐 이 중에 뭐 한 개는 나오지 않겠습니까? 네 개 중에. 그 다음에 그 중에서도 또 셀하고 공백이 생긴 이제 이런 거 중심으로 고정수는 이번에 이 번, 십삼 번, 십육 번, 사십삼 번을 말씀드립니다.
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이 조합을 만드실 때 시점별 그 비율을 좀 맞추셔야 되는데, 이번 회차에 어, 합리적인 선택은 삼 대 이 대 영, 일이 될 것이고, 뭐 도 아니면 뭐란 게임으로 생각해보면 삼 대 삼 대 영으로 몰고 가셔도 조합을 만드셔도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이제 마지막 가장 합리적인 그리고 가장 음, 그럴싸해 보이는 이제 방법론이 여기 있는 열다섯 개로 만들어지는 최소 조합표 구십 개 중에 여러분들이 원하지 않고 여러분들 마음에 들지 않는 어떤 번호 아니면 마음에 드는 어떤 번호가 있다면 그 번호의 위치에 여러분들이 해당되는 번호를 끼우셔서 이 조합을 활용하시는 것도 방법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이상 천백칠십 회 당첨 예상번호에 대한 분석자료 말씀드렸는데 참조하셔서 좋은 결과 만드시기 바랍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